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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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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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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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안녕하세요, 오군입니다. 오늘은 제이비엘에서 새롭게 출시한 어, 제이비엘의 flip six 제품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flip five 제품 리뷰를 한 지 이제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제품이 이제 얼마나 많이 변화됐을지 많이 기대가 돼가지고 구매를 해봤고요. 이번에는 제가 흰색을 구매를 하겠습니다. 자, 홈페이지에 가서 보시면은요, 색상이 이제 일곱 가지 정도가 있고요. 지금 flip five는 공식 홈페이지에 십일만 원에 나와 있는데, 이번 제품은 가격이 이제 십사만 구천 원으로 초기 제품 가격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제품을 한번 박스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블루투스 오 점 일에 열두 시간 지속이 되고요. 아주 대표적인 그림이 있는데, 그 제이비엘의 해변에서 파티라는 모습이 나와 있고, 제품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어, 외관상은 거의 파이브 제품하고 많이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 어떤 모습이 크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열두 시 지원에 아이피 육십칠 방진 방수 기능을 지원하고 있고요. 두 대 이상의 서로 연동할 수 있는 제이비엘의 Party Boost 기능도 같이 버튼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포장 형태로 보게 되면은 천으로 붙은 모습을 당기게 되면은 여기 자석으로, 자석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인증 마크들, 어, jbl 스피커가 이제 기본적으로 전 세계 같이 판매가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여러 국가에서 요구하고 있는 안전인증이라든지 기술인증, 어, 원자재, 원산물 이슈들 같은 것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에 자석이 붙어 있는 부분을 한번 열어보고요. jbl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스티로폴이 이렇게 제품을 하나 감싸고 있었는데, 이번 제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쭉 펼쳐져 가지고 파티하는 그림이 이렇게 화면에 전체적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 이제 설명서하고 Type C, A to C 케이블이 들어있겠죠. 뽑기 편하게 이렇게 홈이 파져져 있고요. 아, 박스는 별도로 포장이 안 돼 있네요. 일단 설명서 케이블부터, 케이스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케이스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개봉을 하게 되면은 설명서 뭉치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쏟아내게 되면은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이 안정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포장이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설명서는 쭉 나와 있고요. Product Registration, 제품 등록은 큐알코드를 스캔하게 되면은 제품을 등록할 수 있는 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 설명서는 애니메이션 타입으로 해가지고 A to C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면은 이 제이비엘의 케이블 마크죠. 안쪽에 상하 구분 없이 꽂을 수 있는 유에스비 타입 A 케이블이고요. 제이비엘을 상징하는 케이블이 있고, 이쪽에 jbl 로고가 같이 적혀져 있죠. 어, 제이비엘의 유에스비 Type A 케이블의 특징은 위쪽으로 꽂든 아래쪽으로 꽂든 모두 접지할 수 있는 위아래 구분 없이 꽂을 수 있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체를 한번 살펴볼게요. 본체를 열어가지고 안쪽에 제품은 흰 색깔을 제가 이제 일곱 가지 색깔 중에서 흰색 화이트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선택을 잘한 것 같습니다. 제이비엘의 로고가 예전에는 이렇게 네모난 부분에 조그맣게 박혀 있었는데 이번에 로고가 차지 파이브 제품 비슷하게 이렇게 금속으로 커다랗게 로고가 바뀐 부분이 아주 인상적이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가격이 좀 올라가게 됐죠. 예전 파이브 제품에 비해 가지고 전작에 비해서 가격이 한 삼만 원 정도, 지금 십사만 구천 원에 나와 있으니까 십일만 원, 십사만 구천 원이면은 아, 한 삼만 구천 원, 사만 원 정도, 사만 원 가까이 가격이 올라간 걸로 홈페이지에서 비교가 되네요. 예전에 바뀐 부분이 여기 있는 스트랩이 예전에는 뭐 이렇게 줄이 많이 꼬여 있는 매듭을 지어졌던 모양이었는데 지난번 그 줄의 스트랩 타입이 크게 이제 실용성이 없었거든요. 스트랩이 바뀐 게 가장 눈에 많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이제 손목에 끼웠을 때 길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위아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중간에 단자가 하나 있고요. 끝까지 올리게 되면은 어디에 손목에 이렇게 걸었을 때 한번 걸어가지고 이걸 이제 잠그게 되면은 빠져나갈 리가 없는 거죠. 빠져나갈 리 없이 이렇게 잡게 되면은 놓칠 일이 없고 야외에서 음악 듣던지 휴대를 할 때 이렇게 안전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 스트랩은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개선이 잘 된 모습으로 보이네요. 예전에 스트랩이 있던 부분에 그 스트랩이 왜 필요한지 어, 이유를 알 수 없을 정도의 이제 그 디자인적인 요소로만 존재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손목에 걸어가지고 직접 갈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이고 디자인도 훨씬 더 깔끔한 모습으로 가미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작에는 없었던 모습인데 아래쪽에 예전에 이렇게 격자로 바닥에 지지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디자인이 바뀌어 가지고 더 굴러가지 않고 스피커에서 음악을 낼 때 고정되는 디딤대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 디딤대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한쪽으로 가로 쪽으로 이렇게 더 굴러가지 않는 멈추는 모습을 딱 만들었고, 이렇게 굴러가더라도 자리를 바로 찾아가지고 어, 사용하기에 상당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스피커가 안정적으로 이제 지지가 되어야지 베이스음이라든지 작용 반작용에 의해 가지고 음향이 안정적으로 퍼지게 되고 어, 정확한 음악이 나오게 되는데, 지난번 디자인이라든지 어, 이전 여러 제품들에는 이렇게 세로로 무늬가 가 있었는데 가로 쪽으로 무늬를 가가지고 자리를 바로 찾아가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모습입니다. 로고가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제이비엘의 끄트머리 쪽에 보면은 주황색이 약간 들어가 있고 위아래로 봤을 때는 주황색이 살짝살짝 보이는 이러한 색깔 구성이 은은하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은색 로고 부분에다가 바탕색 부분에 주황색이 들어간 로고가 jbl 차지 파이브부터 처음 공통적으로 들어갔는데 패밀리 룩을 플립 식스에서 같이 가져와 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 부분인데 요 플라스틱의 투명한 부분, 끄트머리 부분이 이쪽이 살짝 이제 덜 채워져 있는 부분, 안쪽에 흰색 그 플라스틱이 있는데 투명 플라스틱, 반투명 플라스틱이 실리콘 재질 같은 부분이 부드럽게 채워져 가지고 만졌을 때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플라스틱 느낌이 아니라 실리콘 재질의 느낌이 들어와 있어 가지고 어, 부드러운 느낌이 상당히 좋고, 실리콘 재질로 넘어가다가 이런 직물 모양의 이런 외관상에 직물 모양의 그 짜임새 있는 모양으로 터치감이 넘어갔을 때 외관상 디자인뿐만 아니라 손에 닿는 느낌이 상당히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면직물이 되어 있고, 이 면직물은 이 면직물하고 또 다른 느낌이죠. 이거는 이제 예전에 캠핑에서 많이 쓰던, 아니면은 저기 낙하산의 산줄이라고 그러는데, 산줄, 낙하산 산줄 디자인의 느낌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제이비엘에서 많이 쓰고 있던 그런 패턴이 들어간 모직물 느낌, 아주 부드러운 플라스틱, 그리고 바깥쪽에 실리콘 재질이 들어가 있고요. 실리콘 재질의 끄트머리 이제 투명한 부분이 조금 들어가 있죠. 그 passive radiator 양쪽에 들어가 있는데, passive radiator는 저음을 증폭시켜주는, 그래서 공간감을 더 높여주는, 이 자체가 스피커는 아니지만은 가운데서 중저음을 대역하는 중저음 대역의 드라이브가 울릴 때 양쪽에서 이렇게 울림파를 만들어주면서 저음을 훨씬 더 진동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버튼을 보게 되면은 아주 심플하게 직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플레이 버튼, 음량 버튼, 그리고 party boost, pause하고 플레이 할 수 있는 버튼이 되고요. 이 플레이 버튼하고 나머지 버튼들은 잘 사용하지 않는 이제 블루투스 페어링 버튼하고 전원 버튼은 아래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 부위가 위쪽에는 가장 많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고요. 이 버튼들은 면직물 위에 떠 있지만은, 면직물 위에 떠 있는 딱딱한 플라스틱 구성이지만은 일체감 있게 바로 붙어 있어 가지고 이 부품이 따로 떨어진다든지 부품이 동작이 안 된다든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이 아주 하나의 몸체같이 부품이 정밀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어, 사용감도 상당히 좋고, 안쪽에 이렇게 버튼 부-, 누르는 부분들이 있는데 눌러졌을 때 확실히 그 피드백이 있습니다. 확실히 눌러졌다는 피드백이 있어가지고 뭐 터치라든지 이런 느낌이 아니고 물리적 버튼으로 반응이 바로바로 오니까 자기가 어떤 조작을 했는지 정확하게 인식을 할 수가 있고요. 불빛이 들어오는 부분이죠. 전원을 켜게 되면은 한번 켜볼게요. 꾹 누르고 있으면은 그 특유의 연결되는 음향이 들어있고요. 음향을 찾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페어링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플립 식스라는 로고가 이쪽에 양각으로 아주 멋지게 박혀 있어가지고 뒤쪽에 실리콘 있는 부분에 그림자가 생겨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유에스비 Type-C 케이블, 이런 단자에는 jbl 스피커 단자에는 모두 주황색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충전 단자에도 주황색이 들어가 있고, 그 충전을 꽂는 단자에도 이렇게 주황색 버튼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상당히 일체감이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이쪽 부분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제품 자체 인증이 필요한 문구들이 많이 적혀 있는데, 여기에 제품의 이제 디자인이 방해가 되지 않는 요소로 해가지고 인쇄가 된 듯, 된 듯 안 된 듯 이렇게 아주 옅게 상당히 자세히 보게 되면은 제품 인쇄가 되어 있어요. 한번 확대를 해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약간 각도에 빛이 비치는 각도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인증 마크들, 뭐 씨이 마크라든지 재활용 마크, 그리고 유케이씨에이, 뭐 씨씨씨 마크 이런 마크들이 쭉 있고요. 여기 상단에도 또 여기 자리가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은 이쪽 상단 쪽에도 반대로 해가지고 다른 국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인증 마크들이라든지 뭐 생산지, 법규에 따른 인쇄 문구들이 양쪽에 이제 끝부분에 적혀 있으니까 디자인을 전혀 방해하지 않고요. 이 제품 안쪽에도 조그맣게 디, 어, jbl 로고가 찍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섬세하게 들어가 있고, 아마 이 부분들이 어, 정품을 인증하는데도 상당히 어, 도움을 주지 않을까. 이런 퀄리티를 보게 되면은 이런 조그마한 부분에도 로고를 집어넣게 되면은 함부로 이제 어, 모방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마크들을 곳곳에 많이 넣어 놓은 것 같아요. 재질이 상당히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고무들이 상당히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다시 크게 볼게요. Passive radiator 부분이 상당히 좋은데 움직임하는 부분이 상당히 자율적으로 잘 움직이고 부드럽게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음악이 재생될 때 보면은 생각보다 이 부분이 엄청나게 많이 움직이거든요. 안쪽에 있는 스피커를 공명을 하는데 양쪽에서 이런 passive radiator가 아주 확실하게 움직여줘 가지고 저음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이 전체가 이제 방수가 된다는 거, 일 미터에서 삼십 분 정도 방수가 되는 아이피 육십칠 등급을 지원하기 때문에 모직물 재질에 만들어서 이제 틈틈이 물이 들어갈 것 같지만은 안쪽에 완전하게 방수가 되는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고, 물속에서도 이 passive radiator는 전혀 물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방수 기능을 하고 있는 아웃도어 스피커 그 용도에 아주 충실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혀 이제 방수가 안 될 것 같은 재질로 디자인이 되어 있지만은 여러 제품의 그 세대를 거쳐 가지고 이미 검증이 완료되어 있다는 게 상당히 어, 재밌는 부분이 있고, 이 제이비엘은 하나의 모델을 만들게 되면은 벌써 플립만 해도 여섯 번째 모델을 만들었는데요. 조금 조금씩 개선 사항을 많이 거쳐오면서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마다, 그리고 앞에 이제 뒤쪽에 숫자가 쌓일 때마다 완성도가 높은 제품으로 계속 가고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는 제품이고, 차지 파이브부터는 제품이 커져가지고 그 자전거 음료수대에 넣기가 어렵지만은 JBL 플립까지는 자전거 음료수대에 딱 들어가기 좋은 사이즈로 해가지고 자전거를 타면서 음악을 들을 때 정말 적합한 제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홈페이지에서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전 플립 파이브를 보게 되면은 블루투스 사 점 일을 지원했고요. 오 점 일로 지원을 하면서 간섭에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 출력은 최대 이십 와트였던 제품이 최대 삼십 와트로, 이 스피커 자체의 삼십 와트가 늘어난 게 아니라 이십 와트 출력에다가 십 와트짜리 tweeter를 하나 더 집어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밑에 보면은 플립 식스는 스피커 사이즈가 두 개가 나오죠. 사십오, 팔십짜리 우퍼 스피커가 있고 십육 밀리미터짜리 지름을 가지는 tweeter 사이즈가 있겠습니다. 파리 부스트는 같이 지원이 됐고 열두 시간은 이전 모델하고 동일한 재생 시간이고요. 이 예전에 이제 방수 방진, 그러니까 아이피 칠만 지원해가지고 방수의 표준을 만족, 시험을 만족했었는데 방수 칠 등급에다가 방진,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잘 밀봉된 그 표준까지 만족한다는 느낌이 있고요. 출시 연월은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사월 달인데 이번 달에 출시한 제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출시한 제품을 바로 가져와가지고 출시한 제품 리뷰하고 있고요. 어, 이전 플립 파이브 제품은 십구 년도 시월 달에 나온 제품이었고, 그러니까 이 년 육 개월 정도 만에 신제품 플립 식스가 출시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 제품 외관은 거의 비슷한데 이제 로고가 예전에는 네모나게 조그맣게 테두리에 JBL 로고가 조그맣게 들어갔는데 이번 제품은 JBL 로고가 커진 이제 새로운 세대의 스피커에 공통적으로 적용되고 있는 커다란 JBL 로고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어, 설명했다시피 어, 음향에 안정적으로 나오는 음질을 이제 지원하는 부분을 보게 되면요. 중저음 우퍼가 있고요. 중저음 우퍼가 양쪽에 있는 passive radiator에 중저음 확대를 시키는 그 구성으로 나와 있고요. 그 사이에 어, tweeter가 고음을 담당하고 있는 tweeter가 한 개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tweeter가 하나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전 제품보다 훨씬 더 구성이 탄탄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방수 방진의 모든 표준을 이제 지원하기 때문에 먼지가 많은 지역에서도 이런 이제 모래사장에서도 먼지가 들어가 가지고 제품이 망가지는 거를 좀 우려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이 표준을 육십칠을 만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어, 밀봉된 밀봉된 느낌의 구성도 상당히 충실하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방수 등급에 칠 등급만 만족했는데 이번에 밀봉되는 먼지에 대한 육 등급을 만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열두 시간까지 재생이 가능한 배터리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전에는 이런 설명은 없었는데 이물질이 적용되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오염된 이물질이 적용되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염분이라든지 물이라든지 화학 성분이 감지가 되게 되면은 경고음을 울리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는 플립 파이브까지 봤을 때는 이러한 기능은 따로 설명이 없었거든요. 새롭게 추가된 느낌이 들어있고요. JBL 스피커 중에서 자전거, 물통 담는 부분에 가장 장착이 유용한 제품이 플립 파이브까지 제품이 딱 맞는 것 같아요. 플립 식스의 스피커를 아이패드에 연동을 해가지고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초 정도 켜, 누르면은 전원이 켜지고요. 이 상태에서 켜자마자 이제 블루투스 연동을 찾고 있죠. 블루투스 설정으로 들어가겠죠. 자, 새로 검색이 된 게 JBL flip six 화면이 뜨고요. 띠리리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연결하면은 상당히 경쾌한 음악, 항상 그 신뢰도 있게 블루투스 연결이 잘 되면서 연결이 되면은 띠리리 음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허군 영상으로 들어가 가지고요. 제가 관리하는 또 다른 채널이 부채널이 하나 더 있습니다. Universities in Korea. 그래가지고 어, 국내에 있는 이제 대학 캠퍼스들을 다니면서 영상들을 좀 많이 만들었던 게 있는데, 거기 배경음악이 깔려 있으니까 그 음악을 틀면서 한번 스피커의 동작을 보도록 할게요. 자, Universities in Korea에 나와 있는 캠퍼스 캠퍼스 영상의 배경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면 잠깐 이제 포즈가 되고요. 아, 저도 이제 플립 식스를 개봉해가지고 처음 음악을 들었는데 이 표현력이 상당히 좋네요. 예전 flip five 비해가지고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flip 식스가 되면서 이제 고음부에 스피커 하나 더 들어간 게 있고요. 이쪽에 이제 passive radiator는 예전 모델하고 비슷하게 기존에 이제 제이비엘의 음향답게 되게 웅장하게 좀 이제 도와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사이즈에 비해 가지고는 상당히 좋은 음악이 나오는 거 있습니다. 저음 대역에 강한 음, 음향이 나오는데 요 사이즈에 대비해 가지고는 passive radiator 양쪽을 넣은 효과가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음악을 조금 더 틀어볼게요.
예, 조금 더 음악을 듣다 보니까 이 제품이 역시 이제 펄스 포라든지 차지 파이브보다는 음량이 이제 풍부하게 나오진 않아요. 이 사이즈 때문에 한계가 있는데, 지금 아이패드를 이용해 가지고 최대 음량까지 이제 올렸을 때 이 제품이 이제 스피커가 버티지 못하고 소리가 갈라지거나 찢어지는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어, 표현하는 부분이 좀 더 풍성한 제품을 원하면은 하만카돈이나 jbl 차지 파이브 아니면은 펄스 포나 차지 파이브 아니면 익스트림까지 이제 대형 스피커로 넘어가야 되고, 이 야외에서 이제 음악을 편하게 듣고 음량을 상당히 끝까지 올렸을 때 이 스피커가 음량을 못 버티고 찢어지는 소리가 안 나야 된다. 그 정도까지의 성능이면 충분하다. 그런 분들이 이제 flip 제품을 사셔가지고 음악을 들으면은 어, 야외에서 자전거를 타고 야외에서 음악을 들을 때, 아니면은 손에 이렇게 팔목에 껴가지고 제품을 들고 다닐 때, 들고 다니면서 높은 음향을 높여가지고 소리가 안 찢어졌으면 좋겠다. 표현이 정확하게 다 났으면 좋겠다. 그 정도까지가 성능을 낼 수 있는 jbl 플립 식스의 지금 현재 성능인 것 같고, 이것보다 훨씬 더 큰 하만카돈이나 그 차지 파이브 그리고 펄스 포 정도의 성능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네요. 어, 남은 시간은 음향을 계속 틀어가지고 이 지금 컨덴서 마이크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 마이크를 조금 더 가까이 대놓고 음향을 계속 듣는 쪽으로 그렇게 한번 남은 시간을 영상을 담아보겠습니다. 편하게 어, 듣고 싶은 만큼 음악을 들으셔가지고 어, 이번 리뷰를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 흥미로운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